안녕하세요. 쑥쑥쏙쏙 야무진 유학 이야기. 이번 시간에는 난이도에 따라 세분화되어 있는 캐나다 고등학교 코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academic과 applied 코스, 그리고 university와 college 코스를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캐나다 고등학교는 같은 과목이어도 난이도에 따라 수업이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목 난이도를 고려해서 수업을 선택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난이도에 따라 구십 학년 과목이 academic과 applied 코스로 나뉘고 십일, 십이 학년 과목이 university와 college 코스로 나뉩니다. 지난번 말씀드렸던 필수 십팔 크레딧 과목이 보통 구 학년, 십 학년에 배우게 되는데요. 난이도에 따라 academic과 applied 과정으로 나뉩니다. 간단하게 academic이 어렵고 applied가 쉬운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일, 십이 학년에 가서는 university와 college 코스로 나뉩니다. 이것도 university는 어렵고 college는 좀 더 쉬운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구십 학년과는 달리 십일 학년부터는 대학을 어디로 갈지에 따라서 이 코스를 선택해야 합니다. 사 년제 대학을 희망하는 학생은 university 코스로, 그리고 이 년제 대학을 희망하는 학생은 college 코스로 신청하면 됩니다. 십일 학년 때부터 university를 희망하는 학생이 university 코스를 들어야지 college 코스를 들으면 나중에 십이 학년 때 대입 지원할 때에 university에 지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의 경우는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university 코스를 듣다가 college로 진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캐나다 대학은 십일 학년이 되기 전에 진로를 결정하면 학생이 좀 더 수월하게 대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apply와 academic 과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두 가지가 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십일, 십이 학년 때 university 코스를 듣기 위해서 구 학년, 십 학년 때부터 academic 코스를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구 학년, 십 학년 때 applied 코스를 들었던 학생이 십일 학년 때 university 코스를 들으려면 조건이 까다롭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예를 들면 applied 코스 점수가 구십 이상은 받아야 university 코스를 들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대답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guidance 선생님과 이제 다음 학년 시간표를 짤 때에 선생님께 말씀드리면 선생님께서 원하는 코스대로 조정해 주십니다. Apply 과정이 academic보다 쉬워서 나중에 어려운 university 코스를 듣기가 어려울 거라는 생각에서 나온 오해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University를 희망하는 학생은 구십 학년 학생들은 전공과 관련한 과목들은 academic으로 하면 좋겠지만 꼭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Geography나 history 같은 경우는 현지 캐나다 학생들도 어려워하는 과목들이거든요. 그래서 전공과 관련이 없다면 구십 학년 때 applied 과정으로 수강하는 것도 효율적으로 학점을 관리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applied 과정 수강했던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applied 과정 그 수업 시간 분위기가 별로 좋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과 뭐 상관없이 이제 뭐 자기, 자기가 뭐 열심히 공부할 수 있다 뭐 이런 학생들은 applied 코스로 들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academic과 applied 코스, university와 college 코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